와, 미치겠네. 아, 그래도 이거 1대1 경기니까, 어, 요거 빨리 끝낼게요. 어, 제가, 이거는 제가 과감하게, 과감하게, 베일리로, 어, 아스카의 챔피언 타이틀을 뺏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상하게, 제가 챔피언으로 하니까, 어, 물론 첫 경기 졌습니다만, 근데 100킬인치 내가 왜 졌지? 자, 어쨌거나 제가 오늘 이시스리와 안드라데를 새로운 챔피언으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잊지 말아주세요. 오늘 지 그리고 자 그다음 베일리 제가 새로운 스맥다운 위미스 챔피언 만들어 줍니다. 제가 자포스아 이거 포스카운트 애니웨이치네 또. 그렇네. 자, 여러분, 조금만 참아주세요. 이 경기 제가 한, 어, 20분 내로 끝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땀난다, 땀난다. 음, 날도 더워지는데. 자, 소리 한번 줄였다가. 자, 다시 한번 켜고. 아, 미치겠네. 아 제가 이거 어 4스카운트 애니웨어 매치지만 제가 백스테이지를 가거나 그러진 않을게요 이거 아 이거 딴데 가다 쓰면 재밌게 할 경기인데 지금 제가 빨리 쫓깁니다 지금 아. 빨리 베일리 챔 만들어주고 어. 와 미치겠네 아 그리고 제가 오늘 반성을 하나 하는데 다시는 페이탈 포에미치 안잡습니다 다시는 아 미치겠네 경기가 끝나질 않네 아 방금 저거 페이탈 포에미치는 저거 편집도 못하겠네 경기가 너무 길어가지고 아. 자 소리 한번 줄였다가 다 시켜두고. 아 저번에 아스카 론다 테마송. <laughs> 아니 편집하다가 쓰러질 일은 없을 거야 아마 어, 별로 포인데 표현을... 다시는 페이터 포엠을치안 합니다 진짜. 아 미치겠네 경기 끝날 틈이 없네. 트리플스레 또 만만치 않은데. 아나 진짜 절도하는줄 알았네. 아 이거 또 제가 게임이라도 잘하면은 상관없는데 아 이거 게임을 드럽게 못하니까 자 여러분들 아프리카를 보고 보고 계시는 분들 업버튼 한번씩 꼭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돈한푼 드리지 않고 손가락 버튼 한 번으로 여러분들의 BJ를 어, 지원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잭라이더 쿼트 오키스로는 기록 챔피언이 되지 못했습니다만, 제가 도전자가 돼서, 아, 두 경기를 이겼습니다. 이 경기 느낌 좋아요. 1대1 경기니까. 오, 아스카 표정. 어, 아스카 표정은 장난 아닌데. 기다려라. 기다려라. 내가 뺏어주마. 아이고. 와 진짜 너무 힘들다. 음, 내가 경기한 것도 아닌데 내가 너무 힘드네. 아, 거는 타이틀이쁘다. <laughs> 자, 시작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내가, 내가 너 빨리 눌렀다. 내가 너, 내가, 너, 내가 너 빨리 눌렀어. 자, 다시, 다시, 처음부터 자, 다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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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자, 1대1이니까, 자. 사샤랑 베일리 캘리포니아? 아, 사샤는, 사샤 베일리는 캘리포니아 아니죠? 베일리는, 베일리는 캘리포니아 맞는데. 빠세. 자, 1대1이니까, 아, 진짜. 아, 지금까지는, 어? 트리플 스레스의 페이터 포인트치에 정말 정신없는 어 일정을 소화했는데 아 지금 이번은 좀 마음이 편하네요 정말 아이 좋아 아 이거 누 방해할 틈도 없고 누구 눈치 볼 것도 없고 무난합니다 그냥 무난합니다 아 지금 아스카 정신을 차릴 수가 없습니다 아 제가 기회를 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손에 한번 맞았는데. 일어나, 지금, 어, 정말, 지금 아, 갓 잡은 화라 마야 자, 혹시 몰라, 혹시 몰라. 아 어, 뭐가 혹시 몰라. 어어어, 어, 어, 신경 좀 붙었다. 자, 신경 좀 붙었다. 오, 아스카, 나이스 샷. 어, 눌렀다 눌렀다 아, 눌렀어요 눌렀어요 어? 어 눌렀는데 아, 아, 아. 아 나이스 아 크로스라인 크게 들어갔습니다 아야 와 근데 너무 편하다 진짜 와이이 이 편안함을 어떻게 이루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정신없는 페이탈 포에메치를 치다가 지금 왔는데. 아, 나이스. 아, 이거 뭐 거의 역기 역기 드 수준. 아, 발을 동동 구르는 아스카. 자, 자일나 자, 가볍게 넘겨 봅시다. 그렇지. 자어 여러분 끝난 것 같은데 벌써? 끝났다, 끝났다, 자, 끝났다, 자, 그렇지, 여러분, 어, 끝났습니다. 아, 끝났네요. 자, 커버 1, 2, 3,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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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럴 수가... 아, 그럼 다음 기회에, 자, 다시 게이지를 채워서, 아, 아, 그렇지. 눌렀다, 눌렀다. 진짜 눌렀다. 그렇지. 자, 혹시 모르니까 커버워. 그 아, 강인합니다, 스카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 이거 공격 되나? 아이고, 그렇지. 아, 이거, 폴스 카운터 애니, <laughs> 나 지금, <laughs> 그거를 까맣게 입고 있었네. 아, 여러분, 지금, 어, 폴스 카운터 애니웨어 매치인데, 지금, 아, 딴 데로 갈까? 아, 제가, 이거, 저기, 딴 데로 가면은, 질질 끌릴까봐, 그냥 여기서, 어. 아. 아, 눌렀지, 눌렀지롱. 어, 자, 혹시 몰라? 아, 무조건 그냥 해, 그냥 해. 아, 아, 아시다 감지만 나는데, 어, 잠깐 장소를 이동해 볼까? 자, 그래도, 어, 아, 그렇지, 자, 팬들, 자, 아, 다시, 다시, 자, 팬들 쳐다보고, 자, 다시, 아싸, 그렇지, 다시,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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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위에 쳐다보고, 어 아, 장소를 어 근데 심판이 왜안 따라오지? 어. 자, 장소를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만 따라와. 아니, 아니, 아싸. 아... 어... 뭐함? 그렇지, 아... 잠깐만. 근데 왜... 아... 심판 왔네. 아... 제가... 심판이 안온줄 알았는데 왔네요. 짜... 자자자 짜... 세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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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아, 여러분 이제 마무리되는 것 같습니다. 아, 드디어, 자, 이제 두 번째 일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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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두 번째로 갑니다. 피니시, 자, 집에 가자. 그렇지. 야 끝나다, 끝나다. 빨리빨리빨리빨리. 빨리, 빨리, 빨리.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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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오, 오, 안 끝나? 오, 이상하네. 안 끝나네? 아니, 씨, 왜안 끝나? 아스카. 어, 아스카 장난 아닌데요, 여러분? 아, 근데 관중들 어디 쳐다봄 여러분, 관중들 어디, 어, 잠깐만. 어, 관중들은 지금 저를 쳐다보지 않고 있어요. 오, 어, 묵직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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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저 복부, 복부가 뚫리는 게 아닌가 싶은데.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아, Oh she could snap her arm we may be looking at winner here guys no she gets out of it but she's still struggling Cole. the end might just be near for her it barely makes the cover she instinct at this point oh 아싸. 아싸, 아싸, 이기자, 베일리 챔 먹자. 아, 잠깐만, 잠깐만, 지금 베일리 지금 어, 기력 소진됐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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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일리 일어나. 힘을 내, 힘을 내. 자, 관중들한테 환호 한번 보내주고. 자 일어나고 자 다시 자 다시 갈게요 시그니처 풀었는데자 세번째 갑니다 세번째 설마 설마 여기서 어 여기서 설마 여러분 또어자 여러분 세번째 갑니다 설마 여기서 또 아싸 다 깼다 깼다 설마 자 하나 둘

<laughs> 아... a s to throw the f e a t p c 너무 약한가 진짜? 아, 나 미치겠네. 왜안 죽지? 아, 답답하다, 진짜. 아, 지금 그 와중에 지금 아스카 시그니처하고 지금 피니시 모았잖아. 이거 뭐야, 이거 그냥 툭툭 건드리기만 하고. 아니, 이거 제가 저번에 루세프를 몇 번이나 후불교 쳤는데 루세프가 죽지 않아가지고 제가 지금 불안한데 아니 아스카 왜안 쓰러지지? 이 정도 맞으면 쓰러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오, 좀지쳤어 지금 둘다지쳤어메롱메롱 메로, 메로. 아하. 아. 아! 어어? 아니, 제깐만 이거 언제까지 이러고 있어야 돼? 잠깐만 <laughs> 아 잠깐만! 아스카야, 잠깐만 우리 언제까지 이러고 있어야 돼? 잠깐만 어어어어 음. 조심해, 조심해 베일리 조심해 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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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빨리 빨리 보라색 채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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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빨리 빨리 짜진 됐다. 됐다. 짜 진짜. 진짜. 진 w i t c a g e o 세 번째 가 e d d 아, 지줄 <지는> 알았어. a <laughs> s <laughs> k 아스카트캐. 아스카트니스가 나. 아하못 눌렀다. <laughs> 아 t o l o 어어. a i n 어? 아... 와. 여러분, 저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아, 아스카 안 죽네. 와, 미치겠다. 그냥 피니쉬를 많이 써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야 피니쉬 아니 피니쉬를 내가 몇번 했는데 <laughs> 와와나 진짜 아 여러분 아나 진짜